왜? 믿어요. 둘 다. 혼란과 뭔가 그거 찾으면 말해 줘. 징찍게. 예? 네. 여러분 샬로레디 카운터는 왜? 예. 여러분 저스트 샬로레디 3, 2, 1 샬로레디. 패스 컴백 아, 아비 여러분 디펜디펜디펜디펜디펜디펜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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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나이스 디펜 원모 디펜이 되는 w a 웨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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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음, 방금 애는 샬로 친거 같아요 알아 맞아 맞아 <laughs> 여러분 사우스에스 샬로 t h r 샬로 데 여러분 디펜데디 폴디펜 디펜 얘네 이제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요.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인사이드에 주디 시작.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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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더, 여러분 스프레드. 여러분 원모디펜은 사우스 웨스트 워킹. 여러분 파푸션은파푸션은 워킹. 여러분 사우스에 들어오. 어 밤스 빠졌다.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워킹, 워킹. 여러분 인사이드 <laughs> 레디? 레디. 웨스트 레디. 여러분 사우에로. 사우스 웨스트. 인사이드 초크. <laughs> <laughs> 다 같이 스리, 두, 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여러분 풀 스프레드. <laughs> 좋댔다. 여러분 풀 스프레드. 사우스로. <laughs> 풀 스프레드. 스프레드 여러분 사우스 스프레드 사우스 스프레드 얘네 그룹 e 야 n s 네 r e a d s o 요 t h e r n s p r e 스 d s o u t h 스 r n s p r e a 디 s 디 u 디 h 디 r n Spread, 나이스 t h e r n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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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r e 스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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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r 콜라 쪽에 붙어가. 웨스트에 있어요. 화가 쪽 오가네네. 여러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 디펜 디펜. 여러분 얘네 밤스 하나 들어올 거야. 여러분 왜? 여러분 노스 엔로 와봐요. 노스 로 여러분 사우스 엔트, 다 같이 t h r 사우스 엔트, 사우스 엔트, 사우스 엔스 여러분 스프라드스프라드스프라드 Wait, w a 스프라드 디펜 디 디펜 레디. w a 프라이 디펜 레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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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라드 여러분 크라운 마크 체 왜왜 여러분, 노스로 와봐 노스로 와봐. 여러분, 노스 레디 d p s 노스 레디 여러분 노스 다 같이 three, two, one, 노스 레 i r d 스 s i r d 스프레드 dosir, d o s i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r e a d spread, s p 뭐 e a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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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r e a 디펜, p r e 3 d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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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로 r e a d 3 p r e 디펜에 e n 워킹 여러분 사우스 웨스 k 레디? g you're a s o u t h w e t r e e o o 2, 1, n e inside, inside, inside. y o n s i d e spread t h a t a t a t a t s d e s d e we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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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se time da esse mal chupa vamos ok aqui, south is careful south is careful todos os lados walking vamos inside the three two one inside the inside the inside the inside ah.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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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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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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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p r 오케이. okay, okay. Yeah, spread, okay. s p r e d p r e d s p e a d o Spread, o 스 a y Spread, okay. Spread, okay. s p r e 1 웨스트 a y s p r e a a y s e s p r e e a e s p r e e a e s e e s e e s